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자부품을 다룰 때의 필수품인 핀셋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작은 핀셋이더라도 용도에 맞는 핀셋을 구매해야 효율적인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의외로 신중한 선택을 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핀셋의 종류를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살펴볼게요. 끝 모양에 따라 구분해보면 기본적으로 직선형으로 생긴 형태가 있어요. 좁은 공간이나 각도가 필요한 작업할 때는 이렇게 꺾여진 핀셋이 좋고, 얇고 부서지기 쉬운 부품을 다룰 때는 플랫형 핀셋이 좋아요. 미세한 부품을 다룰 때 필요한 초정밀형 핀셋은 많이들 갖고 계시죠? 그리고 재질에 따라 구분해보면 녹에 강하고 내구성이 좋은 스테인리스 핀셋이 있고요. 고온 작업에 사용 가능하고 자성이 없는 세라믹 핀셋, 민감한 부품 작업에는 플라스틱 핀셋이 있고 자성도 없고 정전기도 방지하며 섬세한 제품을 손상 없이 다룰 때 좋은 대나무 핀셋이 있어요. 그리고 반도체 칩이나 메모리 같은 고정밀 부품은 정전기 방전으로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정전기 방지가 되는 ESD 방지 핀셋을 사용해야 하고요. 자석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민감한 부품을 다룰 때는 꼭 비자성 핀셋을 써야 합니다. 이는 각기 다른 기능이기 때문에 두 기능을 모두 원하신다면 꼭 둘 다 가능한 핀셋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핀셋 끝에 이렇게 흡착면이 달려있어 물체를 안정적으로 붙잡아 이동시킬 수 있는 핀셋이 있습니다. 만약 고르기 어렵다면 다양한 구성의 핀셋 키트 상품들도 있으니 하나쯤 구비해 놓으면 편하겠죠. 오늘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